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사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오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로마서 사 장의 주제, 아니 로마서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가 있다면 두 개였죠. 두 가지. 하나는 뭡니까? 복음. 그리고 하나는 믿음입니다. 어, 이 복음이 중요한 이유는 뭐예요? 복음에는 뭐가 나타난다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그랬죠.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데 이 하나님의 의를 경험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가 뭐다? 그게 믿음인 겁니다. 그 내용이 로마서 서론 마지막에 해당하는 일 장 십칠 절에 나옵니다. 요절이라고 할 수 있죠. 볼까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자, 그래서 어, 로마서에 큰 두 개의 주제의 축이 있다면 하나는 복음이요, 하나는 믿음인데, 자, 이 복음에는 뭐가 나타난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이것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 뭐다? 믿음이다. 자, 그런데 우리가 믿는 것, 우리가 믿었을 때 그것을 우리의 의로 여긴다. 그게 뭐 이신칭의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는 것은 전적으로 누구에게 달려 있습니까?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에 담겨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로마서에서 다루는 또 중요한 주제 가운데 하나인 은혜를 다룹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의가 복음에 드러나는데 이 복음을 통하여 믿을 때 그것이 우리의 의가 되는 이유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도록 하는 우리의 마음, 그뿐 아니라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의, 이 모든 것이 누가 준비하시고 누가 계획하시고 누가 다 이루시는 거라고 합니까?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거죠.
죄인된 우리를 대신해서 그의 아들을 보내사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시게 하는 이 모든 일련의 과정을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뭡니까? 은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은혜가 결국은 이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는 게 어떻게 드러나는 거야? 우리의 삶 가운데 복음을 통해서 믿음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복음서의 중요한 주제, 복음, 아, 로마서의 중요한 주제, 복음, 하나님의 의, 그리고 또 하나를 둔다면 믿음과 은혜. 이 모든 것들은 수직적인 측면과 수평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죠? 수직적인 측면은 뭡니까? 어, 구원론적 측면이라고 할 수 있겠죠. 구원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는. 수평적인 것은 뭐예요? 교회론적 측면이죠. 하나님의 백성들 간의 수, 수평적인 측면. 혹은 수직적인 측면은 신학적 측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앙적 측면. 수평적 측면은 뭐예요? 윤리학적 측면이 된단 말이죠. 그죠? 신앙적 측면과 윤리적 측면. 혹은 종교적, 신학적 측면이 될 수 있죠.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그리고 수평적인 관계는 뭐예요? 사회학적 측면. 용어는 다양하게 쓸 수 있지만 결국은 하나님과 나와 그리고 나와 너와의 관계. 이렇게 우리가 규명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사 장부터는 이 믿음을 설명하기 위해서 누가 모델로 나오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믿음 하면 딱 나오는 인물이 누굽니까? 아브라함이죠. 이 아브라함이 이제 믿음의 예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아브라함을 보더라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돼서 수직적, 수평적 측면에서 다 변화를 받게 되죠. 자, 수직적 측면은 뭐예요? 아브라함, 오늘 우리가 읽었던 뭐예요? 오 절입니다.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뭐로 여기신다? 의로 여기신다. 이신칭의자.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는 것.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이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된, 의롭다 칭함을 받은 존재가 된 수직적인 측면, 하나님과 아브라함과의 관계가 어떻게 해요? 이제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 주와 종의 관계, 왕과 백성의 관계가 되는 겁니다. 뭐 물론 이전에 하나님께서 부르셨지만 어, 언약 관계 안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오게 된 것은 뭐예요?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된 거죠.
십오 장이죠. 십이 장은 언약 백성으로 부를 언약에 대한, 어, 명확한 의미라는 언약, 언약에 대한 약속이고, 언약 체결은 십오 장 아브라함이 믿고 난 이후에 이제 체결이 되는 겁니다. 자, 수직적 측면이 <laughs> 체결이 됐죠. 자, 수평적 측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모든 믿는 자의 뭐예요? 조상이 된 거예요. 수평적으로, 수직적으로는 하나님과 아브라함과의 관계, 수평적으로는 뭐예요? 믿는 자들의 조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보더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수직적인 측면과 수평적인 측면으로 공이 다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드러난다라는 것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자, 은혜란 건 뭘까요? 은혜란 것은 여러 가지 의미로 우리 설명이 되죠. 근데 오늘 특별히 로마서에서는 하나의 계약 관계를 통해서 은혜를 규명합니다. 은혜가 어떤 의미인지. 자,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사 절과 오 절만 보면 오늘 메시지는 끝나요. 자, 사, 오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자, 오 절은 결국은 사 절과 오 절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믿음을 설명하기 위해서 등장하는 것이 사 절입니다. 자, 사 절과 오 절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뭐예요? 계약관계라는 겁니다. 계약관계. 믿음이 아니라 뭐야? 행위는. 믿음은 계약관계가 아니라는 거야. 자, 보십시오. 사 절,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 다시 말하면 월급이죠. 뭐 일당이든 주당이든 주급이든. 일하는 자에게는, 자, 제가 일을 합니다. 한 달 동안. 사장님이 나한테 돈을 줘요. 그게 은혜라고 생각해요? 아니면 내가 당연히 받는 거라고 생각해요? 당연히 받는, 그게 사절인 겁니다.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당연히 자기가 받아야 될 뭐예요? 보수로 여겨진다. 그러나 일을 아니하는, 율법을 안 지키는, 행위를 행하지 않는 그러한 경건한 자는 뭘 통해서? 믿음을 통해서 한다. 믿음은 나의 행위, 나의 공로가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사장과 고용주와 고용인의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왜 고용주와 고용인의 관계가 아니야? 자, 우리가 사절을 한 번 더, 더 살펴봅니다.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기지 아니하고, 자, 중요한 단어입니다. 보수입니다. 자, 보수는 사장이 안 줘도 되는 거예요. 주어야만 하는 거예요. 주어야만 하는 거죠. 자, 일을 한다라는 것은 율법으로 치환시켜 본다면 율법을 잘 지켜서 의롭게 되든지 율법을 잘 지켜서 구원을 받는 것이 율법을 통해서 온다라는 당시 유대인들의 사고방식으로 이야기하자면 그들이 율법을 잘 지켜서 영생을 얻든 복을 누리든 하나님으로부터 의를, 의로운 백성이라는 이것을 부여받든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그것을 해주어야 될 의무가 생겨야 생기잖아요. 생기는 겁니다. 뭐야? 율법을 통해서 온다라고 가정한다면. 자, 그러면 창조주가 피조물에게 뭐야? 어떻게? 귀속되는, 구속되는, 제한되는 그러한 뭐야? 입장에 놓여지게 된다는 겁니다. 고용주라 할지라도 계약을 하면 어디에 묶이게 됩니까? 계약에 묶이게 됩니다. 일을 하면 안 주면, 안 주면 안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왜요? 자유로운 분이죠. 완벽하게 자유로운 분이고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에 의해서 움직이시고 그것에 의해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들을 행하시는 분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인간의 행위와 구원이 관계가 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하나님의 우리의 행위 아래 두는 그런 누를 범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원이 은혜가 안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인간의 행위와 관계된 것으로 묶기 시작하면 말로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지만 결국은 누가 중심이 되는 겁니까? 하나님이 구원을 안 해주면 안 되게 된다. 하나님이 구원을 안 해주면 안 되게 돼 있어요. 인간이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신칭의라는 이 교리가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 가톨릭에는 이신칭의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톨릭은 축 자체가 어디에 많이 와 있어요? 우리의 행위, 우리의 공로로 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은 은혜라는 말도 잘 안 써요. 우리가 선한 행동을 하고 착하게 살고 왜요? 다 이신칭의가 아니고 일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복에 대한 개념이 깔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절대적 자유가 침해를 받고 하나님께서 인간과의 관계 아래에 있는, 인간과의 관계를 초월하는 분이 아니라 인간과의 관계 아래에 있는 분으로 어떻게 하나님이 전락되게 됩니다. 자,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우리의 의는 뭘 통해서 와야 된다?
믿음을 통해서 와야 된다. 그게 오늘 말씀의 메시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칼빈은 믿음을 뭐에 비유하느냐? 어린아이가 부모님 앞에 오픈 핸드, 손을 펼치는 행위로 비유합니다. 믿음이. 자, 내가 손을 펼친다. 손을 펼친다고 해서 내 손에 선물이 생기게 됩니까? 손을 아무리 펼치고 있어도 어떻게 이제 손에 선물이 들어와요? 아버지가 선물을 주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이 바로 이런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믿음 관계에서 우리가 아무리 믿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의를 주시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의로운 백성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우리의 공로가 돼야 안 돼요. 성도님들, 내가 손을 아무리 펼치고 있어. 누가 안 줘야. 그럼 내 손에 뭔가 생겨야 안 생겨요? 이신칭의가 그런 겁니다. 믿음은 우리에게 어떠한 공로도 주지 않을, 우리에게 어떠한 공로도 돌려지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뭐다? 내가 믿는다고 해서 나에게 의가 오는 게 아니에요. 나의 믿음을 통해서 아이가 손을 벌릴 때 그 손에다가 누가 주어진다? 부모님이 사탕을 주는 것처럼 나, 내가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리스도의 의가 나에게 주어지는 것은 누구를 통해서 온다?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 누구의 선물이다? 하나님의 선물이 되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 뭘 하느냐? 이 이신칭의에 대해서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깊이 살펴볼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날은 사람들이 교리에 대해서 싫어합니다. 성경 공부보다 가볍게 하는 걸 좋아하지 깊이 있게 어떤 것을 다루는 것을 싫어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신칭의가 무너지니까 교회 안에서 자기도 모르게 잘못된 공로, 잘못된 행위, 자기의 업적, 자기가 행한 일들, 이런 것들이 어떻게 해요? 막 우죽순 펼쳐지게 되는. 그래서 다음 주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유일한 통로가 되는 이 믿음에 대해서, 이신칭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더 로마서를 중심으로 깊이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우리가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방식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가 매일을 살아갈 때 나의 나 된 것, 내가 하는 모든 것, 심지어 나에게 주어진 그 의로운 성품과 거룩한 삶들까지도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을 알고 늘 주님 앞에 겸손히 하나님께 감사하며 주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